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23년 2회 전기산업기사에 있어서 전기기기 과목에서 출제가 되었던 수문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맥동률이 가장 작은 정류 회로는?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익히 챙기는 이런 회로들에 있어서 맥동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4번에 있는 이 단상 반파 정류 회로부터 돌려보면 이 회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맥동률이 121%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단상 전파 정류 회로 같은 경우에는 48%, 그리고 삼상 반파 정류 회로 같은 경우에는 17%, 그리고 삼상 전파 정류 회로 같은 경우에는 4% 정도가 되죠. 그래서 실상 맥동률이 가장 작은 정류회로는 3상이고 모든 파형을 정류를 하는 3상 전파 정류회로가 되더라. 자, 이렇게 간단히 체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입니다. PN 접합 구조로 되어 있고 일단 실상은 우리가 여기까지만 딱 봤을 때 다 바로 고를 수가 있죠. 이에 대한 정류 소자는 다이오드더라. 그렇죠. 다이오드가 바로 PN 접합으로 구성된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뒤에 보면 좀 더 확실한 힌트가 또 있습니다. 제어는 불가능하나 교류를 직류로 변환하는 반도체 정류 소자는, 즉 여기서 말하는 제어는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할 때 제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전원이 인가되면 바로 동작을 하더라, 뭐 이런 개념의 내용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특성을 가리키는 것은 뭐가 된다? 다이오드가 된다. 자, 이렇게 또 간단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챙기는 개념 가지고 간단하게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변압기의 기전력을 크게 하기 위해서 브러쉬의 접촉저항을 적게 한다. 자, 저는 이렇게 한번 언급을 드려볼게요. 자, 어쨌든 직권입니다. 그쵸? 물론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특수 교류기 뭐 이렇게도 부를 수 있는데, 어쨌든 이 단상 직권 정류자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교류와 직류를 완벽히 겸용으로 쓰는 만능 전동기 아니겠습니까? 자, 어쨌든 직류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름이 직권이니까 우리가 직류기 관점으로 이렇게 한번 떠올려 봅시다. 우리가 아는 직류기 같은 경우에는 실상 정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혹은 정류를 개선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전압 정류를 하는 보극을 추가로 설치할 수가 있고요. 혹은 저항 정류를 하는 탄소 브러쉬를 시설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이 탄소 브러쉬가 무슨 역할을 합니까? 접촉저항을 키우는 역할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직류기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접촉저항은 커야 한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틀린 것은 1번 되겠죠. 그렇죠. 실질적으로 이 단상 직권 종류 전동기 또한 직류 전동기랑 마찬가지로 실상 이 브러쉬의 접촉장은 기본적으로 크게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간단히 우리가 아는 개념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더라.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답을 고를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 외적으로 제가 뭐 몇 가지 참고사항으로 좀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런 단상 직권 중력 전동기가 여태까지 뭐 몇 번이고 출제가 되었었는데, 그럼 그때 좀 언급이 되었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서 아, 이런 내용도 있었구나, 이런 식으로 체크 용도로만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옛날 옛적에 어떤 걸 물어봤었냐면 이 단상 직권 중력 전동기에는 어떤 종류가 있습니까? 혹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뭐가 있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체크를 조금 하자면 일단 첫 번째 종류예요. 자, 종류를 한번 나열해 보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직권형, 보상 직권형, 유도 보상 직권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뭐 미리 좀 언급을 했지만 실제 이놈의 자, 두 번째 우리가 특징으로 볼 수 있는 거, 일단 직류 교류 완벽한 겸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얘를 우리가 다르게는 만능 전동기라고도 불러요. 그쵸? 그러면 얘는 어디에 씁니까? 소형 공구, 치과 의료용, 믹서, 영사기 등의 같은 곳에 사용을 합니다. 특히나 여기 있는 이 소형 공구의 대표적인 것들이 전동 드릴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만 좀 언급을 드리자면 이 전동 드릴 중에서도 배터리 팩을 꼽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그 팩을 교체해서 교환해서 꼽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동 드릴에는 이 친구를 쓰더라. 자, 그 다음에 치과 의료용. 왜 우리 그 한 번씩 치과에 이 수리하러 가면은 막 윙 하면서 돌아가는 것들 있죠. 그래서 거기에 이놈들을 쓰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앞으로 뭐 치과 갈 일이 있으면 그 윙 하는 기계 있죠. 요거 보고 이렇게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와, 땀에 의사 선생님 정말 좋은 단상 직권 중력 전동기를 쓰시는가 봐요. 아, 그쵸. 미친놈 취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번 내뱉으면 진짜 기억에 오래 남을 겁니다. 그래서 그냥 참고적으로만 드러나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실질적으로 이 단상 직권 종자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약계자, 강전기자형으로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약계자라고 하는 것은 계자 권선을 적게 하는 거, 강전기자형은 전기자 권선을 많이 해서 강하게 하는 거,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계자 권선을 작게 함으로써 뭐 어떠한 이점이 있느냐, 계자 권선의 리액턴스 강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기자를 강하게 하면 어떤 이점이 있습니까? 실상 토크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전기자 반작용과 역률 개선을 위해서 보상권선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우는 직류기에 있어서 직권이 있죠. 그래서 이름 보시면, 종류 보시면 직권이라는 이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 얘가 직류기랑 같은 맥락으로서 쓰이는구나, 이렇게 챙기면 좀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또 이런 게 있습니다. 회전 속도가 클수록 역률이 좋아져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단락전류를 줄이기 위해서 고저항의 도선을 쓰거나 접촉저항을 키우는 형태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상 이런 것들이 과년도에 한 번씩 다 출제가 됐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구나. 물론 솔직히 뭐 요거를 모르더라도 실상 뭐 합격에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이 문제에 있어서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단상 및 삼상 유도 전압 조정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간단히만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이 유도 전압 조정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다시피 단상과 삼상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회로는 제가 생략을 하고 특징적인 부분 혹은 공식적인 부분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놈들에 있어서 동작 원리는 어떻게 되는데요. 자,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 같은 경우에는 교번 자계를 이용해서 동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삼상 유도 전압 조정기 같은 경우에는 회전 자계를 쓰더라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은 이런 게 있죠. 간단하게 이 출력 간의 위상차가 있냐 없냐. 단상 같은 경우에는 없지만 삼상 같은 경우에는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단락권선 유무 판별. 일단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 같은 경우에는 이 단락권선이 필요합니다. 근데 삼상은 애초에 평형이기 때문에 얘가 필요가 없지요. 그리고 여기서 이 단락권선의 역할 때때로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이 친구 어떤 용도로 혹은 어떤 목적으로 사용을 합니까? 누설 자속에 의한 전압 강하를 경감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놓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한번 내용적인 측면은 끝이 났고요. 우리 수식적인 측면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에 전압 조정 범위. 일단 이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2차 측 전압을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 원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1차 측에서 들어오는 전압, 혹은 다르게 말하면 얘는 이 블록 원선에 나타나는 전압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E2 같은 경우에는 직렬 권선에서 나타나는 전압, 다르게 말하면 실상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 메인 전압 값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뒤에 이 위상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실제 이 전체 2차 측 전압을 조정할 수 있는 것이 이 유도전압 조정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 단상에 있어서는 전압 조정 범위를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다르게는 우리가 이렇게도 쓸 수가 있습니다. 좀 극단적으로 표현했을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E2더라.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에 있어서 정격 용량, 때때로 계산 문제 나오죠. 그래서 정격 용량 수식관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용어 하나만 조금 챙겨놔 주십시오. 실상 이 유도 전압 조정기에 있어서는 이 정격 용량을 다르게 뭐라고도 부르느냐? 자기 용량이라고도 부릅니다. 실질적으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변압기에서 배우는 것 중에 단권 변압기, 이놈도 이제 같은 맥락으로서 이런 용어를 씁니다. 그래서 같이 묶어서 챙겨놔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때 이 정격 용량 어떻게 표현됩니까? 자, 간단하게 그냥 P라고 쓰겠습니다. 단상 기준은요, 이 2I2가 되지요. 그렇죠? 그래서 이 E2값 요거 꼭 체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계산 문제가 나오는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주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뭐 100 플러스 마이너스 30 볼트 주고 뭐 2차 전류가 5A다. 이때 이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에 정격 용량을 계산해라. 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이때는 간단하게, 자, 보세요. 우리가 전압 조정 범위 수식관계를 보시면 E1 플러스 마이너스 E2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정격 용량에 뭐가 들어가죠? E2가 들어가죠. 그러면 고민하실 필요 없이 아, 플러스 마이너스 붙어 있는 요놈 값이 E2가 되겠구나. 그래서 30 곱하기 5 하니까 150 볼트 암페어 되겠네. 이게 답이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 문제 몇 번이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면서 같이 체크를 해 놓으시면 시험장 갔을 때 이런 문제가 나온다. 당황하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게 있구나. 한번 복습 차원에서 제가 언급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지금은 제가 단상 기준 했어요. 그럼 삼상 기준 수식은 어떻게 됩니까? 얘는 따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다가 어떻게만 하면 되냐? 루트 3만 곱하십시오. 그러면 삼상 기준에 있어서 전압 추정 범위 그리고 정격 용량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딱 요 정도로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가지고 답 골라봅시다. 자, 일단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첫 번째, 단락권선은 단상 및 삼상 유도 전압 조정기 모두 필요하다? 아니죠. 삼상은 필요가 없습니다. 틀렸더라. 네, 두 번째, 삼상 유도 전압 조정기의 1차, 2차 전압은 동상이다? 아닙니다. 실상 이제 위상차가 있기 때문에 동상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도 틀렸더라. 자, 그다음 세 번째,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의 기전력의 회전자계에 의해서 아니죠. 교번자계에 의해서 유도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래. 네 번째, 삼상 유도 전압 조정기는 단락권선이 필요 없더라. 그쵸? 얘는 필요가 없습니다. 이 단락권선은 누구만 있으면 된다?
단상 유도 전압 조정기만 있으면 된다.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아래쪽에 있는 다섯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단상 유도 전동기 중에서 기동 토크가 가장 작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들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나 뭐 2차 시험에서도 한 번씩 서술형 문제로 뭐 이 순서를 써라 뭐 이렇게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챙겨 놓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다시 한번 머릿속에 각인시킬 겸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 제일 토크가 큰 것은 반발 기동형, 그 다음에 반발 유도형, 그 다음에 콘덴서 기동형, 분산 기동형, 쉐딩 코일형 순서가 되더라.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핵심되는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들고 갑니다. 반기, 반유, 콘, 분, 쉐. 자, 그래서 이 순서 기준으로 우리가 답을 고르면 답은 일단 지금에서는 2번 쉐딩 코일이랑 이렇게 고를 수 있겠죠. 참고 삼아서 한 가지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요즘에는 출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옛날 옛적에 썼던 것 중에 monocyclic형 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까지도 언급이 됐지만 지금은 얘를 쓰지는 않기 때문에 언급은 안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다. 참고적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정도로 간단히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6극 1200 엥? 이거 뭡니까? 이거. PRM이 아니고 RPM이 돼야 되는데 제가 타이핑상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체크하겠습니다. 6극 1200 RPM의 교류 발전기와 병렬 운전하는 8극의 교류 발전기 회전수는 몇 RPM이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은 실상 우리가 얘를 조금 파헤쳐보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거죠. 병렬 운전한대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는 교류 발전기는 동기 발전기 아니겠습니까? 그치요? 그럼 여기서 그냥 넘어가면 좀 섭섭할 것 같아요. 자, 복습 차원에서 한 가지 더 챙기고 가겠습니다. 이 부분요. 자, 동기 발전기 병렬 조건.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 조금 챙기자면 용량과는 어떻다? 무관하다. 자, 그러면 또 중요한 거 보겠습니다. 일단은 병렬이요. 자, 병렬 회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병렬 회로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전압 일정합니다. 그죠? 그래서 병렬 운전 조건은 싹 다 전압과 관계된 일치 조건으로 들어갑니다. 자, 동기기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기전력에 있어서 일치되는 조건들 기준으로 내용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기전력에. 그 다음에 메인되는 네 가지 체크하면은 기전력에 주, 위, 파, 크. 그래서 발전기가 있는 발전소 주위에는 파크들이 있더라. 뭐 공원 있을 수가 있고요. 주차장도 구비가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공원, 주차장 모두 영어로 하면 파크죠. 그래서 발전소 주위에는 파크가 있다. 확실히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럼 이때 주는 뭡니까? 주파수요. 위는 위상, 이 친구는 파형, 요놈은 크기. 그래서 얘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일치해야 한다. 그쵸?
자, 그리고 이 외적으로 이런 게 있습니다. 삼상인 경우, 일단 기본적으로 동기기는 삼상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이때 상회전 방향과 그에 대한 각 변위가 일치하더라, 이런 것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몇 가지만, 너무 깊게는 들어가지 않을 거고요. 딱 대표적인 몇 가지만 좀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럼 얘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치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불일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요거 정정하겠습니다. 불일치. 자, 일단은 주파수가 불일치하다. 난조 발생이 심해지죠. 난조가 심해집니다. 그래서 이때 대책이 되는 거 또 우리가 세트로 묶어갈 수가 있죠. 뭐가 있다? 대표적인 게 제동권선이 있다. 자, 그 다음으로 위상이 불일치하게 되면 뭐가 생길 수 있습니까? 서로의 발전기 간에 유효순환 전류가 생겨요. 그리고 실상 유효순환 전류가 흐르게 되면 서로 간에 전력을 주고받습니다. 이처럼 주고받게 되는 전력을 수수전력이라고 하지요. 그 다음에 이 수수전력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어쨌든 두 발전기 간의 위상차가 동일하게 되도록 어떤 힘이 발생을 합니다. 이를 우리가 동기화력이라고 부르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위상각에 따른 전력 변화량, 얘가 이제 동기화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이 동기화력이 발생을 하게 되면 두 발전기 간의 위상이 똑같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 전류가 다르게는 이렇게도 불려요. 어쨌든 이 전류가 흐름으로 인해서 위상이 같아지도 동기화가 되더라. 그래서 이 전류를 동기화시키는 전류, 동기화 전류, 이렇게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외적으로 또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지만 일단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파형이 불일치하다. 그럼 이때는 파형이 불일치하다면 고조파가 생기겠죠. 그래서 고조파 무효순환 전류가 흘러요. 그 다음에 크기가 불일치하게 되면은 그냥 무효순환 전류, 다르게 무효횡류가 흘러요. 그리고 실상 이제 문제가 좀 더럽게 나온다. 무효순환 전류가 흐르는 근본적인 원인이 뭡니까? 이런 것도 물어볼 수가 있겠죠. 여자 전류의 변화, 그쵸? 그리고 뭐 유효순환 전류가 흐르는 근본적인 원인이 뭡니까? 뭐 원동기의 출력 변화, 뭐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여기까지만 한번 살펴보고 넘기겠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우리가 이 6번 문제를 하면서 이렇게 넘어왔는데, 실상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주파수 일치에 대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일단 보면 제시된 조건이 극수와 회전수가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교류 발전기입니다. 다르게 동기 발전기요. 자, 일단은 극수와 회전수 가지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동기 발전기의 대표적인 수식 뭐가 있죠? 바로 동기속도 수식이 있죠. P분의 120F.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일단 이 6극 1200rpm 발전기를 A 발전기, 그리고 8극의 발전기를 B 발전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A 발전기도 이 수식이 성립할 거고요. B 발전기도 당연스레 똑같은 맥락의 교류 발전기이기 때문에 이 수식이 만족이 될 거예요. 근데 이놈들이 어떻다고요? 병렬 운전한다고요.
그렇죠. 그럼 당연히 병렬하기 때문에 이 주파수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일단은 이 B 발전기에 있어서 회전수를 우리가 구하는 게 목적 아니겠습니까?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이요. 그럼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극소는 있어요. 근데 주파수 값이 없네요. 근데 이 주파수 값은 누굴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을까? 병렬 운전 개념이기 때문에 이놈과 이놈의 주파수가 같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A 발전기의 조건을 가지고 여기 B 발전기에 필요한 주파수를 계산할 수 있겠구나. 자, 그럼 요거 가지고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A 발전기를 다시 보면 이 친구가 6극이래요. 그리고 이 동기속도, 이 회전속도가 1200rpm이래요. 그럼 솔직히 우리는 이항 몇 번 해주면 이 주파수가 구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실상 얘를 구해보시면 60Hz가 나올 겁니다. 그럼 얘를 그대로 쑥 넣으면 끝나겠죠? 그래서 계산을 때리면 이 친구가 얼마가 나오냐? 900rpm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아래쪽에 있는 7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00rpm 단자전압 110V일 때 전기자 전류가 30A인 0.05ohm의 전기자 저항을 갖는 분권 발전기가 있답니다. 이 발전기를 전동기로 사용을 해서 110V를 인가를 하고 전기자 전류를 같은 값으로 할 때 회전속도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제가 참고적으로 한 가지만 좀 언급을 하겠습니다. 실제 제가 시험을 치를 때는 요 놈이 단자 전압으로 되어 있던 게 아니라 유기기전력으로 주어졌었습니다. 유기기전력 110V 이렇게 주어졌었는데 실제 이런 조건을 가지고 계산하게 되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 제가 이를 제기했던 문제고요. 요 조건을 단자 전압으로 수정을 하게 되면 답이 온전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기준의 문제는요, 제가 실제 이런 단어로 출제가 되었던 것을 이렇게 바꿔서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좀 바라봐 주십시오. 이렇게 수정이 된 문제더라. 자, 그러면 어쨌든 저는 이 기준으로 좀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요거예요. 처음에 발전기를 잘 쓰고 있는데 벌써 왜 이렇게 썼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를 전동기로 썼을 때 속도를 구하랍니다. 그리고 보면 발전기일 때 속도 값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푸는 문제들에 있어서 이런 게 있어요. 속도 변화 값을 묻는 문제가 있다. 즉 이처럼 어떤 처음 상태에 속도값을 주고 조건이 바뀌었을 때 속도를 묻는 게 있다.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기전력과 회전속도는 비례해요. 요 관계를 가지고 푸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뭐 간단히 언급을 하면 우리가 간략식 중에 이런 게 있죠. E는 K 파이 N요. 그렇죠? 그래서 기전력과 속도는 비례하더라. 그래서 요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비례식을 세워서 풀 수 있는 문제 대표적인 게 이제 이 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애초에 비례식부터 짜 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뭐 이렇게 한번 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에서의 기전력에 대한 속도는 이렇게 표현이 돼요. 이 관계와 똑같은 게 두 번째 조건의 기전력에 있어서 속도의 관계 이렇게요. 자, 이런 비례식이 있다면 우리가 익히 알기로 안에 거 곱한 거랑 밖에 거 곱한 거는 같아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한번 그 다음 단계를 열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밖에 거부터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안에 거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어쨌든 우리가 지금 계산하고자 하는 것은 조건이 바뀐 다음에 속도기 때문에 자, 요걸 기준을 잡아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이항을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요런 기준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을 발전기 기준요. 그럼 2는 뭐겠습니까? 전동기 기준요. 물론 제가 수식을 미리 이렇게 짰긴 했지만 2라고 되어 있는 이 아래 첨자가 전동기를 의미할 것이다. 이렇게 제가 조금 잡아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애초에 잡을 수 있는 것은 N1 값은 여기에 나와 있는 500이겠구나. 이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제 필요한 것은 E1, E2 값이 될 겁니다. 그러면 E1부터 한번 계산해 봅시다. 자, E1은 발전기일 때 아니겠습니까? 그치요? 그리고 보시면 전기자 저항값, 즉 내부저항이 주어져 있습니다. 보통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을 하는데 이처럼 내부저항이 언급이 되어 있을 때는 그 종류에 관한 수식을 쓸 수가 있더라. 자, 그래서 보시면 분권 발전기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E는 V 플러스 IARA요. 물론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이때 전기자 전류 IA는 I 플러스 IF예요. 이렇게도 쓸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때때로 우리가 이 기전력을 계산하기 위해서 얘가 필요로 한데 이 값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놈 이놈을 더해서 얘를 도출하면 되는데 이 두 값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때는 I 대신에 V분의 P를 쓰고요. 그 다음에 IF 대신에 RF분의 V를 쓰고요. 뭐 이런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발전기 기준에 요값 한번 도출해 봅시다. 자, 이때 단자 전압이 얼마예요? 110V요. 그리고 전기자 전류가 30이고요. 그 다음으로 전기자 저항이 0.05입니다. 이거 계산하면 111.5가 나올 거예요. 자, 이제 필요한 것은 조건이 바뀌었을 때의 기전력, 즉 전동기 상태에서의 기전력입니다. 자, 그럼 이에 대한 수식도 쓰겠습니다. V 마이너스 IARA죠. 자, 요거 중요합니다. 발전기일 때는 여기에 플러스가 들어가지만 전동기일 때는 마이너스 들어간다는 거 체크 단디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그럼 이때 전기자 전류는 어떻게 표현됩니까? I 마이너스 IF요. 그렇죠. 요거 진짜 단디 확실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이 기준으로 한번 짜봅시다. 자, 그럼 이때 필요한 단자 전압 얼마요? 자, 보세요. 이 발전기를 전동기로 사용해서 110V를 인가를 했답니다. 어쨌든 인가 전압, 즉 단자 전압이 110 그대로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다가 전기자 전류를 같은 값으로 했답니다. 그럼 똑같이 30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내부 저항은 어쨌든 같은 발전기를 전동기로 쓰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A 때 요거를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올까? 108.5V가 나올 거야. 그럼 끝났네요. 자, 우리가 위에 짜던 이 수식에다가 이 자리에다가 108.5 놓고 요 자리에다가 111.5 넣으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를 대입을 해서 계산기를 눌리면 486.55 RPM이라는 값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은 대략적으로 487이 되더라. 그래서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격전압이 525V 그리고 전기자 전류 50A에서 1500rpm으로 회전하는 직류 직권 전동기의 공급 전압을 400V로 감소를 하고 전기자 전류는 동일하게 유지를 하면 회전수는 얼마가 될까? 단 전기자 권선 및 계자 권선의 전체 저항은 0.5입니다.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체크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다? 회전 속도예요. 근데 조건이 바뀌었죠. 400V로 조건이 바뀌었을 때 회전 속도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처음 상태에서의 회전 속도도 제시가 되어 있어요. 자, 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 풀었던 7번과 같은 맥락, 비슷한 맥락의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말을 했었죠. 속도 변화된 값을 계산을 한다. 그럼 이때는 뭘 쓴다? 요 관계를 쓴다고요. 어라? 요 관계를 쓴다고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다시 우리가 비례식 그대로 앞에 썼던 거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되겠죠? 앞에 했던 건 그냥 그대로 갖고 왔을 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정보를 체크를 하면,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딱 끊었을 때 처음에는 뭐예요? 525V의 정격전압을 가지고 회전하는 조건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러면 첫 번째 조건에서의 이 회전 속도를 우리는 N1으로 잡아 놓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첫 번째 조건에서의 기전력과 그리고 조건이 바뀌었을 때 기전력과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만 알면 조건이 바뀌었을 때 회전 속도가 얼마 정도 되는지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E1부터 계산을 합시다. 자, 지금 보면 전기자 권선 및 계자 권선의 저항이 주어져 있습니다. 즉 내부 저항이 주어져 있습니다. 앞에 했던 거랑 똑같이 우리는 종류에 관한 수식을 쓸 수가 있을 거야. 근데 지금은 직권 전동기이기 때문에 V-IA RA IARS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복습 차원에서 한 번 더, 직권 전동기에 있어서 전기자 전류는 어떻게 표현됩니까? 아, 부하 전류랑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계자 전류랑도 같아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아래쪽에 적어놨던 이 기전력 관계식을 저는 일단 IA로 묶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했느냐? 마지막에 보시면 이런 조건이 있죠. 전기자 권선 및 계자 권선의 전저항. 이게 뭐겠습니까? 전체 저항이죠. 즉, 이 둘의 전체 저항이 얼마다? 0.5다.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묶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제시된 조건을 가지고 첫 번째 조건에서의 기전력, 이 친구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때 필요한 단자 전압, 즉 정격 전압은 525입니다. 그리고 전기자 전류 50A죠. 곱하기 0.5 때리면 500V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 조건이 바뀌었을 때 기전력입니다. 어쨌든 뭐 같은 직류 직관 전동기를 쓰는 거기 때문에 일단 수식관계는 그대로 쓰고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 또한 어쨌든 동일한 전동기를 쓰는 거기 때문에 0.5 그대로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조건이 바뀌었을 때 보겠습니다. 일단 공급 전압을 400V로 감소시켰대요. 다르게 말하면 정격 전압을 400V로 감소시켰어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치요? 자, 그 다음에 전기자 전류는 동일하게 유지를 한답니다. 그럼 이놈은 똑같이 50A 되겠네요. 그럼 이거 계산 때려봅시다. 자, 이거 계산 때리면 375V 나오겠네요. 그러면 끝났죠. 아, 여기다가 우리가 계산한 500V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계산한 375를 넣어보자. 그러면 계산기에서는요, 1125 RPM이라는 값을 퇴 하고 뱉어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1번이 되더라. 자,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상 7번 문제와 8번 문제는 같은 맥락의 문제라는 거. 자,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 봅시다.